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손 너무 내밀지 말고. 손 안 내밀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너 12번도 가잖아. 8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 내밀지 말고. 발을 밟아야 돼. 손 내밀지 말고 발을. 손은 옆으로 지나가면 잡아줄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이팅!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하나, 둘, 저 멀리 가, 멀리. 자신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 잘했어. 저 멀리 가, 멀리. 넘어지더라도 멀리 가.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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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둘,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너무 잘 따라왔어. 자, 멀리 가보세요, 멀리. 하나, 둘, 셋, 넷. 한남이 점점 도망간 대로 따라왔잖아. 용기 내가지고 너무 잘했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멀리까지 따라왔어. 간장이 도망갔는데 따라왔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화이팅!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와우, 서현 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서현 화이팅! <laughs> 잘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멀리 가봐, 멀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서현아.